자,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우리 고2 네모 어법 22번 문제였어요. 자, A번부터 B번, C번을 봤더니 어렵지 않게 풀릴 수 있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고요. A번에 지금 how랑 what이 있어. 그 뒤에 문장을 봤더니 benefits 명사가 이렇게 있잖아. 우리 what은 의문 형용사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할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수식할 수 없어요. 자, 그리고 B번은요. 그 단어는 웨비너라는 그 단어가요. 관계를 좀 생각하는 문제네. 얘가 능동인지 수동인지. 뭐뭐로부터 파생되어져. 그러면 관계가 수동이겠죠. 어떠한 두 개의 뿌리 단어. 자, 그리고 C번 볼게요. C번에 that이랑 which를 고르는 거야. 아, 이 사람이 어떠한 의도로 이걸 냈을까 생각을 해야 돼요. That은 여러 가지 용법이 있는데 관계대명사 that도 있고 우리 명사절을 이끄는 that도 있어. 근데 여기서는 which랑 that을 고르는 문제인데 뒤에를 그럼 정확하게 봐야겠죠. 자, 그 가장 즉각적인 이익 중에 하나는 웨비너의 이게 그것은 제거할 수 있다는 거야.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요. 회사의 여행 경비의. 뒤에 문장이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있는 완벽한 문장이네. 야, 우리 관계대명사는 뭔가가 빠진 성분 불완전하잖아. 그러니까 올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that이라는 애가 쓰였는데 that이 쓰이고 나서 봤더니 얘가 과연 어떤 역할을 할까를 좀 보는 거야. That이 명사절 역할을 하네. 이것은 것들 중에 하나는 얘가 보어 역할을 하는 그러한 명사절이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요. 보기 what이랑 그리고 수동 형태를 고르면 정답이 5번이 되는 간편하게 풀리는 그런 문제였죠.